여러분들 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저희 오마이걸이 3월 28일 미니 3집 Pink Ocean과 타이틀곡 Liar Liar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저희 인사 먼저 드릴게요. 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이제 시작하실 거야. 안녕하세요. 들어오고 계신가? 두 분 들어오셨어.
어디 보여요? 아, 이거예요?
여기 이게 들어오신 시청자분들이고 댓글 수 하트.
어? <laughs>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아, 떨려. 안녕. 와, 저의 첫 개인 V앱이에요. <laughs> 안녕. 안녕. 오, 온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20번째 아린날입니다.
야!
<laughs> 오늘 저 혼자 있어요. 혼자 있어요. <laughs> 예!
아, 수업은 안 되네. 혼자인 줄 알았죠? 아니, 우리가
아, 아무도 안 오시네. 안녕. 아리가 오줌을 싸요. 연결이 불안정하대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소리는 잘 들려요? 안녕, 오랜만이야. 히히. 안녕. 안녕하세요. 기다렸습니까? 안녕, 저예요. <laughs> 접니다. 안녕. 제 생일이에요. <laughs> 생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다렸죠? Happy birthday. <laughs> 안녕. 아, 왔다.
안녕하세요. 누구? 누구게? 와우. 안녕하세요. 지금은 뮤직뱅크 끝나고 퇴근길이에요. 아하.